서울 압구정역 부근. 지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곳은 성형외과 밀집거리로 변해왔습니다. 건물마다 성형외과가 있고 심지어는 한 곳에 두세 군데가 있는 건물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육 년 현재 강남구의 성형외과는 칠백칠십 개, 서울 시내 성형외과의 칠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왜 압구정동에 성형외과가 몰리는 것일까? 취재진이 한 성형외과를 찾은 것은 지난 십사 일. 이른 시각에도 대기 손님으로 붐볐습니다.
소비가 강남이 아무래도 같은 쌍꺼풀이라도 강남에서 한 병원이 좀 비싼 거는 이해해 주듯이 그런 프리미엄이 있고, 어떤 새로운 아이템들을 계속 이렇게 개발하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광고하고 알리는 병원이 대부분이 강남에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환자분 입장에서는 강남에 있는 성형외과에서 뭔가 새로운 게 더 많고 앞서 나가고 새로운 트렌드를 주도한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